여성 건강을 위협하는 칸디다균, 이제 구십구 퍼센트 감소시켜보세요. 여성이라면 누구나 Y존 건강 고민이 많을 텐데요. 특히 칸디다균은 재발이 잦아서 더욱 신경 쓰이죠. 백 퍼센트 천연 유기농 포블랑시 여성청결제는 유산균과 자연 유래 성분으로 Y존 pH 밸런스를 맞춰 칸디다균을 구십구 퍼센트나 감소시켜준답니다. 분비물 냄새 걱정 없이 생리 기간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니 정말 좋겠죠? 약국에서도 판매한다니 더욱 믿음이 가네요. 지금 바로 포블랑시 여성청결제로 Y존 건강을 지켜보시는 건 어떠세요? 평소 Y존 가려움과 분비물 때문에 고민이 많았는데 포블랑시 여성청결제를 쓰고 정말 많이 좋아졌다는 후기가 있어요. 천연 유기농 성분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씻고 나면 Y존이 상쾌하고 깨끗해지는 느낌이 든다고 해요. 특히 생리기간 냄새 때문에 신경 쓰였는데 포블랑시 덕분에 냄새 걱정 없이 편안하게 보낼 수 있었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꾸준히 사용해서 Y존 건강을 잘 관리해야겠다는 다짐도 엿보입니다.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그만큼 값어치를 한다는 의견도 있어요. 다른 저렴이 청결제들과는 확실히 차이가 느껴진다는데요. Y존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은 물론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특히 분비물 냄새 제거 효과가 뛰어나 여름에도 찝찝함 없이 상쾌하게 지낼 수 있다는 칭찬도 있네요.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의향이 있다는 이야기가 많으니 참고해보세요.